시간 하나님 말씀 신약 마태복음 팔 장입니다. 신약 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로 십칠 절, 신약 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로 십칠 절, 마태복음 신약 구 페이지, 제, 신약 구 페이지입니다. 신약, 신약 십이 페이지, 십이 페이지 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로 십칠 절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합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네, 그 사람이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그 힘든 일들이 있는데, 어, 그래요. 가장 힘든 게 뭘까? 꼽아보라고 그러면, 어, 저는 아픈 것 같아요. 몸이 아픈 거, 마음이 아픈 건데, 오늘 아침에도 제가 여기 올라오기 전에 어, 목사님 한 분에게 그 메시지를 보냈는데, 그분이 오늘 수술을 하세요. 성대에 종양이 자라나서 수술하시고 목회를 하시는데 설교도 많이 못 하시고 오늘 수술하는데, 어, 그래요. 그 수술대에 누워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 옷을 다 갈아입고 옷을 다 벗고 그다음에 수술복을 입고 수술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춥잖아요. 거기 수술대에 누울 때 그 정말로 절대 고독이라고 그러나? 정말로 아무도 내 편에 없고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수술 준비하는 사람들을 보고 있으면 아, 정말 그 시간만큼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하나님, 제가 그런 기도를 한 적도 있어요. 혹시 못 깨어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들 지켜주시고 교회 지켜달라고 하는 기도를 한 적이 있었는데, 어쨌든 간에 그 아픈 것, 그것만큼 힘든 것이 또 있을까 하는 생각들을 많이 해봐요. 물론 몸이 아플 수도 있고 마음이 아플 수도 있는 거지만, 조금 아프면 일상을 살아나갈 수는 있지만 항상 짜증이 나잖아요. 항상 고통들이, 아픈 것들이 옆에 붙어 다니기 때문에 그것도 불편하고 그 삶의 이른바 삶의 만족이 높지를 못해요. 어, 그리고 많이 아프면, 많이 아픈 사람들은 일상이 모두 중지가 되잖아요. 그래서 병과 싸워, 싸워야 되는 그런 힘든 시간들이 지속돼야 되고, 본인만 힘든 것이 아니라 그 아픈 사람들을 치료, 그 병과 간호하는 많은 가족들, 그것들을 지켜봐야 되는 지인들, 모두 힘든 어, 그런 시간들을 가져야 되는데요. 정말로 지금같이 병원도 의사도 쉽게 만나기 힘들었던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은 우리보다 훨씬 더 심한 병이 생기면 그런 고통들을 겪었을 것입니다.
정말로 그 사람, 그때는 사람들은 병이 나면 하루 벌어 정말 하루 먹어야 되는 그런 삶이기 때문에 병이 나면 일을 할 수가 없고, 그래서 굶어야 될, 정말로 그 몸만 아픈 것이 아니라 정말로 마음도 힘들어지는 일이 생기고, 특히 가장이 아플 경우는 가족 전체에 어떤 생존의 문제가 생기는 그런 일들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병이, 병을 고쳐준다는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어디 가서도 병을 고칠 수 없었기 때문에 정말로 절박한 심정으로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가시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시면서 당신을 찾아 나온 병자들을 고치셨던 것입니다. 주님이 사람들의 질병을 고칠 때는 두 가지 특징들이 있어요. 하나는 말씀으로 고치셨다는 거예요. 말씀을 가지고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시기도 하고 직접 말씀하시기도 하고 하면서, 왜냐하면 그분의 예수님의 말씀에는 창조적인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라면 어떤 병이라도 고치지 못할 병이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한 명의 예외자도 없이 다 고치셨죠. 나오는 대로 제자들이 자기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치셨지만 못 고쳤던 그런 병자들조차 고치는 모습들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가지는 것이 어떤 은사적인 능력이나 권능 정도가 아니고 그보다 훨씬 앞서는 창조주로서의 권능, 능력으로 고치시기 때문에 예외적으로 못 고치는 일이 없었다는 것이죠. 마태는 이 같은 예수님의 치료의 기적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사야로 말씀하신 바를 이루려 함이라고 오늘 얘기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얘기하는데 마태가 이처럼 그 구약의 말씀들을 자주 인용하는 것은 제가 말씀드린 적이 여러 번 있는데, 바로 마태복음의 주독자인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는 메시아라는 사실을 말해주기 위해서 계속해서 구약 말씀을 가지고 와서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 봐라, 이 구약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 이것이 너희들이 보았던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다 얘기를 계속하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주님의 고난을 예언하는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서 이 같은 사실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 건데요. 읽어드릴게요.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셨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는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은 이 예언의 말씀이 지금 우리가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지금 마태복음 읽으면서 그들의 기억 속에 있는 예수님이 그 말씀을 이룬 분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질고를 지었다 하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에서 우리 사람들의 몸과 마음의 질병까지도 담당하셨다, 이런 뜻입니다. 정말로 사람에게 여러 가지 약점이 있는데 힘든 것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정말 견디기 힘든 것 두 가지가 어, 두 가지를 꼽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생에게 아무런 예고 없이 찾아오는 육신의 아픔, 마음의 어떤 질병인 것 같아요. 육신의 아픔과 마음의 질병이에요. 요즘 그 코로나 블루라는 얘기 많이 들으시죠? 코로나 때문에 가지도 못, 나가지도 못하고 일도 제대로 안 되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생겨서 우울증이 생겨버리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요. 정말로 어느 순간 갑자기 찾아와서 사람을 굉장히 힘들게 하는 마음의 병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어쩔 수 없이 짊어지는 육신의 질병입니다. 젊어서 아프기도 하지만 연세가 드시면 아프지 않으신 분이 없잖아요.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나이가 먹으면 두 가지가 평준화되는데 건강의 평준화와 외모의 평준화다 얘기하시는데, 그, 그 연세 드신 분 중에 정말 약병 하나 안 갖고 사시는 분들은 열에 하나 꼽기도 힘들어요. 제가 보기에는 한, 아직 한 분도 못 본 것 같아요. 나는 약 안 먹어요 하시는 분들은 칠십, 팔십 되신 분 중에 없으신 것 같아요. 거의. 있으시면 저한테 나중에 말씀해 주세요. 그래요. 어, 정말로 이 같은 인생의 질고와 고난에서 오는 슬픔을 예수님께서 지셨다고 하셨습니다. 마태는 질고를 연약한 것, 연약한 것이라고 해, 말했는데요. 죄로 인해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저주가 오고 시험이 오고 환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 모든 것을 담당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저주, 시험, 환난, 어려움에서 오는 이런 어려움들을 예수님께서 직접 도우시기 위해서 이런 어려움을 당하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말씀처럼 그가 고난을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누구 시험받는 우리들을 도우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고난이 값진 것은 그가 겪으신 고난을 통해서 그냥 고난만 겪으신 거 아니라 고난을 통해서 승리하셨다는 그 사실입니다. 고난 가운데 승리를 통해 고난을 당하는 우리를 도운다는 말씀이죠. 바로 주님이 세상을 이기셨고 그 세상을 이기신 능력으로 우리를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도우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이 환난을 당할 때는 담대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님으로부터 받았기 때문에 어떤 환난이라도 우리에게 당하더라도 우리를 넘어지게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이긴다는 말은 세상 풍습을 이기고 죄악을 이기고 사망 권세를 이긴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영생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능력으로 이처럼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능력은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나냐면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이긴다고 하셨고, 또 이 믿음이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정말 온 세상이 요동치고 모든 일상이 완전히 바뀌어버렸고, 그래서 정말로 우리를 굉장히 불안하게 만드는 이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성도의 본분을 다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세상 앞에 기죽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어려움 가운데도 당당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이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그분께서 세상을 이겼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가 기죽지 말아, 세상 앞에서 정말로 세상 말로 쫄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정말로 우리의 주님의 십자가에는 우리의 질병까지도 함께 못 박혔다 있다는 사실은 우리의 질고를 지고 고난을 당하셨다는 말씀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정말로 이사야서에서 잘 예언해주고 자세히 예언해주고 있는데요. 오십삼 장 우리가 잘 아는 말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와 허물로 죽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항상 고백합니다. 이 같은 죄악의 허물과 죄악은 예수님께서 찔림과 상하심으로 고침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는 얘기죠. 나음을 입었다는 말은 인생에 겪는, 우리 사람들이 겪는 고난과 슬픔의 치료도, 죄뿐만 아니라 죄에서 나오는 고난과 슬픔, 아픔의 치료도 들어 함께 포함된 얘기입니다. 인간의 질병 역시 죄에서 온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람이 이 죄의 저주에서 풀릴 때 이 절방, 질병에서도 풀릴 수 있는 것입니다. 질병에서 나음을 입었다는 말씀은 모든 질병이 눈으로 보기에 완전히 치료됐다, 이런 것을 가리키는 것은 아닙니다. 질병의 근원적인 치료, 그것을 얘기하는 거죠. 질병은 사람에게 가장 그 힘들게 하는 건 두려움입니다. 내가 아프면 우리 가족들은 어떡하지? 내가 아프면, 내가 죽으면 또 어떡하지? 이런 죽음에 대한 두려움들, 죽은 다음엔 또 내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런 불확실함에 대한 두려움들, 이런 두려움에서 우리를 해방시킨다는 거죠. 히브리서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고 예수님의 구원사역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어, 질병은 인간에게 절망을 주고 삶의 의욕을 뺏어갑니다. 정말로 그 삼십팔 년 된 병자 얘기를 잘 아시는데 그 사람은 일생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폐인처럼 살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 혈루증으로 앓아온 여인 같은 경우도 정말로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잃고 절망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 아프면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께서 그들에게 또 우리에게 주신 영생과 소망은 이런 모든 것들을 절망과 어떤 어려움으로부터 이길 수 있게 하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정말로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일에 자비를 베푸시고 그 질병을 고쳐주기도 하시는 것입니다. 정말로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성령께서 주시는 두 가지 은혜로 이 질병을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질병을 담당하셨다는 말씀처럼 성령을 통해서 말씀이나 권능으로 우리의 병을 직접 고쳐주시는 것입니다. 정말로 저는 항상 몸이 그 기본적으로 조금씩의 통증들을 살, 달고 살기 때문에 정말로 저를 비롯해서 몸과 마음의 병으로 고통받는 많은 분들이 이처럼 직접 고쳐주시는 성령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하지만 이렇게 병이 고침을 받는 경우도 있지만 더 많은 경우는 병, 병과 함께 정말 병의 친구가 돼서 평생을 살아야 되는 경우가 더 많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불리움을 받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병을 고쳐주시지 않고 이렇게 병을 가지고 살거나 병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아야 되는 그런 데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에게는 그렇게 아프고 살아가야 되는 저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에게는 병을 가지고 살도록 하는 하나님의 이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정말로 그런 사람에게는 제 스스로에게도 항상 제가 저에게 말하는 건데 병이 낫는 것보다 병과 함께 있을 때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항상 생각해봐요. 내가 어릴 때 아프지 않았다면 지금 이렇게 중년이 되고 나이가 이렇게 먹을 때까지 예수를 내가 제대로 믿기나 했을까 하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제가 아프게 함으로써 이 자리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 장애인 친구들을 대하게 해주신 큰 은혜가 나한테 있구나 하는 얘기들을 제가 순간순간 그 아픈 것 때문에 힘든 것들이 몰려올 때마다 제 스스로를 위로하기도 하는데 그런 위로가 정말로 몸의 아픔 때문에 힘들어하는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은혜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사도 바울에게도 그분도 아프니까 힘드니까 사역하기 어려우니까 얼마나 기도를 했겠어요. 이 병 낫게 해주시면 조금 더 많은 사역들을 할 수 있을 테니까 병을 낫게 해주셨 해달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충분하니까 그만해라. 너는 그걸로 인해서 충분하다. 네가 아픈 것이 필요하고 그것이 충분하니까 충분하다고 말씀하셨고 바울은 평생 그래서 그 아픈 것을 은혜로 여기면서 살았습니다. 정말로 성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 마음속에 심어주신 소망과 영생은 우리가 육신적인 모든 질병과 함께 살아도 병에 휘둘리지 않고 하나님께 더 예민해짐으로써 아파보신 분들은 알지만 아플 때만큼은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이 없잖아요. 그 하나님께 더 예민해짐으로써 병으로부터 오는 절망, 우울감, 분노 등을 이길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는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몸과 마음에 약한 것뿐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죄의 영향, 영향으로부터 겪어야 되는 많은 아픔도 함께 짊어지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우리처럼 절망하고 고통스러워하는 데 머물지 않으시고 모든 것에 이기신 것입니다. 그리고 로마서 팔 장에서 이 모든 일에 우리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절망하고 고통스러워하는데, 육신의 병 때문에 절망스러워하고 고통스러워하는데 머물지 않고 예수님처럼 넉넉히 이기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 잘 기억하고 우리 오늘 하루만 아니라 우리 인생을 통해서 주님만 의지함으로써 우리를 괴롭게 하는 몸과 마음의 병, 그의 모든 죄의 영향으로부터 넉넉히 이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어찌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지요. 하지만 그때마다 죄의 영향으로부터 오는 모든 어려움들을 넉넉히 이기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몸과 마음의 병 때문에 그의 많은 죄의, 죄의 영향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를 넉넉히 이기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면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